그러면 신유생분들은 을사년에 뭔가 내가 내 자리든 내 일이든 어떤 직업으로 인해서 내가 그래도 좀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어 놓은 어떤 상황이 있으면 그걸 지켜나가는 방법은 뭐냐면, 안녕하세요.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닭띠분들 운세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닭띠분들이 워낙에 그 어떤 내가 하고자 하는 그 목표가 딱 있으면 거기에 아주 아주 매진하는 어떤 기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열심히 만약에 백 미터를 열심히 달린다고 했을 때 그 안에서도 또 내가 페이스 조절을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뭐 마라톤뿐만 아니라 장거리, 단거리 할 때도. 근데 이제 병오년을 딱 만났을 때 천구백구십삼 년 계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 내가 어, 하고 싶은 일, 내가 좋아하는 일만 이렇게 골라서 하는 경향이 없잖아 있거든요. 그러다가 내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 아니면 내가 하기 싫은 일, 어떤 상황이나 일이나 있으면 그냥 안 해버리고 그냥 무시해버리고 이런 어떤 그 성향이 좀 있어요. 근데 병오년이 들어와서 이 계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도 때로는 일이라는 것 여럿이 같이 할 때는 해야 되는 상황도 있고, 그리고 내가 꼭 좋아하는 일만 할 수 없는 상황이 왔을 때 우리가 어차피 혼자 살지 못하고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계유생분들 같은 경우 지금 병오년 들어와 갖고 뭔가 지금 제일 처음으로 지금 나오는 게 뭐냐면 내가 적절하게 조절을 해라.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 적극적으로 하는 것, 하고 싶지 않은 일 완전히 무시하는 것, 이거를 좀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우리가 왜 한쪽으로 치우치면 뭔가가 좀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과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좀 적절하게 좀 내가 지혜롭게 잘 섞어야 이 병오년을 잘 넘어갈 수 있어요. 아직은 삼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어쨌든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어우러져야 되는 게 제일 먼저잖아요. 그래야 일하는 것도 좀 편하고, 그래야 좀 일하면서 금전도 좀 붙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결혼을 안 했거나 뭐 이랬으면 어떤 그 연인으로 만나서 뭐 가정을 꾸리든 결혼을 하든 어떤 이런 상황이 됐을 때 내 고집만 딱 이렇게 내세우면 좀 틀어지기가 쉽고, 어, 만나기 쉽지 않고, 일하는 작업에서도 좀 자꾸 부딪힘이 있을 거고, 이런 거를 계유생분들이 잘 조절을 하셔야 돼. 그러면 뭐 금전이든 뭐 이런 게 모든 게 유지가 되니까, 우리가 이런 운세라는 걸 얘기를 했을 때 꼭 금전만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금전이 우선이 돼야, 그래야 일도 좀 되고, 그래야 또, 아, 즐거우니까 또 건강으로도 괜찮고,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어떤 이런 일이 이렇게 순환이 된단 말이죠. 어쨌든 우리가 사회생활을 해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는 어떤 상황이 되기 때문에 금전으로 좀 풀려야 모든 게 좀 자유롭게 좀 행복하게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죠. 그러면 이 계유생분들은 내가 싫고 좋은 거에 대한 어떤 그 적정선을 좀 찾아서 활동하고, 뭐 직장에서든 아니면 가정 내에서든 그런 걸 적절하게 조절하는 어떤 지혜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팔십일 년 신유생분들. 신유생분들도 아주 고집이 세고, 그 고집이라는 게 뭐 나쁜 고집이 아니라 나는 이거를 꼭 해야 되겠어 라고 했을 때 아주 정말 아주 그냥 최선을 다해서 가는 또 띠가 이 신유생분들이에요. 근데 이제 병오년 들어오면서 만약에 을사년에서 뭔가 내가 어려움을 겪어온 상황에서 삼재라는 걸 겪고 넘어오면서 을사년에서 내가 뭔가 구축을 해놨으면 이 구축해놓은 거에 대해서 유지하고 지켜나가는 어떤 작업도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신유생분들은 을사년에 뭔가 내가 내 자리든 내 일이든 어떤 직업으로 인해서 내가 그래도 좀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어 놓은 어떤 상황이 있으면 그걸 지켜나가는 방법은 뭐냐면 주변의 사람들한테 의견을 좀 들어라 해요. 지금 신유생분들 워낙에 내 어떤 그 직관이 뚜렷하고 내 색깔이 뚜렷하고 그래서 내 어떤 뜻대로 뭔가 남들이 움직여주길 원하는 어떤 그런 어, 성향이 많단 말이죠. 신유생분들이. 그러면 지금 내가 어떤 자리가 있을 때 이거를 꼭 유지하기 위해서의 어떤 필요한 게 뭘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다 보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더불어서 의견도 좀 수렴해 가면서 이렇게 가야 내 걸 유지하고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병오년 지나고 뭐 이제 뭐 정미년 이렇게 넘어가면서 나한테 또 좋은 일이 앞으로 기다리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에너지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을사년 잘 지내고 병오년에 어떤 그 사람들하고 관계가 좀 부드러워지고 뭔가 윤활하게 돌아가면 일, 이 년 안에, 일, 이, 삼 년 안에 뭔가 좋은 일도 있고, 그죠? 금전으로도 인정도 받고 모든 게 좀 순탄하게 갈 수 있는 지금 스타트하는 과정에서 뭔가 내 마음가짐을 좀, 어, 다져놔야 돼요. 신유생분들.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생분들. 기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병오년 들어오고 을사년에 워낙에 괜찮았고 을사년에 뭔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거에 있어서 그래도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내가 이루었던 어떤 상황이라면 병오년이 들어와서는 기유생분들은 그거에서 뭔가 플러스 하나를 더 붙이려고 하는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죠. 뭐냐면 그건 뭐냐면 열정도 많고 욕심도 많고 그리고 그 꾸준함도 굉장하고 이 기유생분들도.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을사년 지나가고 병오년이 들어오면서 아, 나 이제 내가 원하는 거 한 팔십 퍼센트 이뤘는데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뭔가를 더 하고 싶다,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싶다, 어떤 이런 계획들이 있단 말이에요. 기유생분들이. 그 기유생분들 그런 어떤 계획들이 있을 때 너무 무모한 계획은 좀 깊이 생각해봐라 이렇게 좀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누구나 그건 마찬가지예요. 누구나 너무 무모한 계획, 음, 너무 무모한 욕심 이런 거는 누구나한테 다 조심을 해야 되겠지만 기유생분들은 그거에 대해서 내가 목표를 삼았으면 그걸로 향해서 가는 어떤 기운이 많기 때문에 특히 병오년 같은 경우에는 좀 심사숙고하자 이렇게 된단 말이죠. 왜냐면 기유생분들이 이렇게 안 좋아하는 기운이 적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 이루었는데 남들이 볼 때 부러워하는 어떤 상황이 됐는데도 아, 나는 뭔가 또 다른 거를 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쪽을 향해서 달려간단 말이죠. 그럴 때 선택을 잘 하셔야 돼. 병오년에는. 선택한 걸로 인해서 내가 갖고 있던 거를 또 잃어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 되니까 너무 무모한 어떤 도전이나 어떤 무모한 계획 같은 거는 심사숙고를 하셔야 병오년에 잘 지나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분들. 정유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에너지도 굉장히 강하고 뭔가 활발하고 그리고 어떤 남성적인 기질이 굉장히 많고 정유생분들이 어떤 기계도 많고 기계 어떤 그리고 내가 열정도 굉장히 강하고 그래서 뭔가 여성분들이라면 남성들이 하는 일도 많이 할 거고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남들을 만약에 한 발짝 세 발짝 가면 여기는 한 다섯 발자국을 먼저 가 있어야 되는 어떤 그런 어떤 에너지가 있단 말이죠. 정유생분들 같은 경우는 병오년에는 뭔가 내가 하나를 디딜 때 좀 정확하지 않으면 디디지 말아야 돼. 정유생분들. 그래야 일도 그리고 금전으로도 그리고 사람으로도 모든 게 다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단 말이죠. 정유생분들도 사업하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내가 사업을 하더라도 작게는 잘 안 하셔요. 좀 크게 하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남성들이 하는 직업군들이 되게 많단 말이죠. 남성분들은 뭐 남성이지만 여성이면 또 남성적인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 분들도 많아요. 이럴 때 내가 만약에 내가 세 개를 갖고 있었으면 두 개 더 늘릴까? 아니면 규모를 좀, 좀 넓혀볼까? 이런 어떤 계획들을 지금 세우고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 병오년에는 조금 더 신중해야 돼요. 왜냐면 병오년을 저희가 찍다 보면 모든 띠에서 좀 그런 부분이 많은데 좀 신중해라가 제일 키포인트예요. 어떤 띠별로 다. 아무리 뭐 운이 열렸고 대운이 열렸고 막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하는 띠들도 마지막 공수는 뭐냐면 신중해라가 제일 먼저 해요. 왜냐면 물도 그렇고 불도 그렇고 이 휩싸이는 회오리치는 어떤 에너지 속에서 내가 살아남으려면 가야 될지 뒤로 후퇴해야 될지 멈춰야 될지를 정확하게 내가 파악을 하고 있어야 그 해를 잘 넘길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우리 닭띠분들 그 부지런함과 그 열정과 그 어떤 그 단단한 어떤 에너지 이거를 유지하고 내가 좀 더 발전시키고 넓히려면 좀 더 신중하자. 그리고 무모한 건 좀 빼자. 어떤 이런 게 지금 키포인트로 다 나온단 말이죠. 그래야 병오년 잘 지낼 수 있으니까 닭띠분들 그것만 좀 유의하시면 그래도 잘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돈도 많이 버시고 건강도 좀 신경을 쓰시고 이러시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옥황궁 장군신당이었습니다.